딸이 대학 다니다가 휴학하고 취업했는데 공무원이 갑자기 수급비가 깎인다고 하더라고요. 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런 얘기를 들으니 당황스러웠죠. 근데 알고 보니 자립지원 별도가구라는 제도가 있더라고요. 이걸 제대로 활용하면 자녀는 취업해서 자립할 수 있고 우리 가족도 필요한 지원은 계속 받을 수 있다고 하던데요. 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소담이입니다. 오늘은 수급자 가정에서 자녀가 취업했을 때 적용되는 자립지원 별도가구 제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정보는 수급자 가정의 자녀들이 취업 후에도 가족의 수급 자격에 큰 영향 없이 자립할 수 있는 중요한 내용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수급자 가정에서 자녀가 취업하면 가구 소득이 늘어나 수급 자격을 잃게 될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한 어머니는 대학생 자녀가 휴학 후 취업하려고 했을 때 수급비가 줄어든다는 말을 듣고 너무 막막해하셨어요. 하지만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는 자립지원 별도가구 제도라는 좋은 제도가 있습니다. 이 제도는 수급자 가정의 자녀가 취업했을 때 그 자녀를 별도 가구로 분리해서 나머지 가족은 계속 수급 혜택을 받을 수 있게 해주는 제도인데요. 이렇게 하면 가족의 지원은 유지하면서도 자녀의 자립을 돕고 빈곤의 대물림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 제도의 가장 중요한 자격 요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취업한 자녀가 십팔 세 이상 삼십사 세 이하여야 합니다. 둘째, 자녀의 월 소득이 구십만 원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럼 어떤 절차를 거쳐야 할까요? 자녀가 취업해서 첫 월급을 받게 되면 다음과 같은 절차를 밟으시면 됩니다. 일. 주민센터 복지 담당자에게 자녀의 취업 사실과 소득을 신고합니다. 이. 이때 자립지원 별도 가구의 부양 의무자로 성립을 요청합니다. 삼. 만약 거리가 멀어서 직접 방문하기 어렵다면 소득증빙 자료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고용임금 확인서, 급여명세서, 근로계약서 중 하나를 발급받아 수급자 관할 지자체에 팩스로 보내고 같은 내용을 요청하셔도 됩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자녀가 취업했다는 이유만으로 가족의 급여가 추가로 차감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만 가구원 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그에 따른 급여 감소는 있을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로 살펴볼까요? 예를 들어 아버지, 어머니, 자녀로 구성된 삼 인 수급자 가구였다가 자녀가 취업으로 자립지원 별도 가구 부양 의무자로 빠지게 되면 삼 인 가구에서 이 인 가구로 변경됩니다. 이에 따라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최대 백육십만 원을 받던 것이 최대 백이십오만 원으로 급여가 감소하게 됩니다. 더 구체적인 금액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년 기준 삼 인 가구의 생계급여 선정 기준은 월 백육십만 팔천백십삼 원이고 이 인 가구는 백이십오만 팔천사백오십일 원입니다. 따라서 가구의 소득 인정액이 변함이 없다면 약 삼십오만 원 정도 감소할 수 있지만 자녀는 취업을 통해 자립할 기회를 얻고 부모님은 계속해서 필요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여기서 한 가지 더 알아두셔야 할 점은 이전에는 부양의무자의 소득으로 인해 수급자의 생계급여가 감소되는 제도가 있었지만 지금은 이미 폐지되었다는 것입니다. 다만 부양의무자의 소득이 연 일억 삼천만 원 이하, 재산이 십이억 이하여야 하며 이를 초과할 경우에는 수급자의 생계급여가 탈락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이 제도의 적용기한은 취업자녀의 십팔 세 생일이 속한 달의 다음 달부터 삼십오 세 생일이 속한 달의 전월까지입니다. 만약 자녀가 실직하거나 퇴사하는 경우에도 적용기한 내에서는 다시 취업했을 때 재적용이 가능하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특별히 알아두실 점은 근로소득 공제와 자립지원 별도가구 제도 중에서 가구 상황에 따라 더 유리한 방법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계산 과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 사는 이 인 가구가 월세 삼십만 원을 내고 있고 소득인정액이 영 원인 상태에서 십구 세 자녀가 취업해 월 구십만 원을 벌게 된 경우를 비교해 볼게요. 먼저 자립지원 별도 가구로 보장받는 경우 자녀를 별도 가구로 분리하면 원래 이 인 가구가 일 인 가구로 변경됩니다. 이때 일 인 가구의 생계급여 기준은 칠십육만 오천사백사십사 원입니다. 소득인정액이 영 원이므로 생계급여는 칠십육만 오천사백사십사 원을 받게 됩니다. 주거급여는 서울 일 급지 일 인 가구 기준 임대료 삼십오만 이천 원을 초과하지 않는 실제 임차료 삼십만 원을 받습니다. 총 급여액은 백육만 오천사백사십사 원입니다. 반면 근로소득 공제를 적용하는 경우 자녀를 가구원으로 포함해 이 인 가구로 봅니다. 자녀의 월 구십만 원 근로소득 중 사십만 원은 기본 공제하고 나머지 오십만 원의 삼십 퍼센트인 십오만 원도 추가 공제됩니다. 따라서 구십만 원에서 총 오십오만 원을 공제하면 소득인정액은 삼십오만 원이 됩니다. 이 인 가구의 생계급여 기준은 백이십오만 팔천사백오십일 원이므로 백이십오만 팔천사백오십일 원에서 소득인정액 삼십오만 원을 뺀 구십만 팔천사백오십일 원을 생계급여로 받게 됩니다. 주거급여는 서울 일 급지 이 인 가구 기준 임대료 삼십구만 오천 원을 초과하지 않는 실제 임차료 삼십만 원을 받습니다. 따라서 총 급여액은 생계급여 구십만 팔천사백오십일 원에 주거급여 삼십만 원을 합산한 백이십만 팔천사백오십일 원입니다. 이 사례에서는 근로소득 공제를 적용하는 방법이 자립지원 별도가구로 보장받는 방법보다 약 십사만 원 더 많은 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상황이 이렇지는 않으니 개인의 상황에 맞게 복지 담당자와 상담하여 더 유리한 방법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자립지원 별도가구로 보장받으면 취업한 자녀도 의료급여를 받을 수 있고 수급자 자격을 계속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니 단순히 금액만으로 비교하지 마시고 전체적인 혜택을 고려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수급자 가정에서 자녀가 취업했을 때 활용할 수 있는 자립지원 별도가구 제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제도는 취업한 자녀의 자립을 지원하면서도 가족의 기초생활 보장을 유지할 수 있는 좋은 제도입니다. 중요한 점은 취업 후 첫 월급을 받으면 반드시 주민센터에 신고하고 자립지원 별도가구 적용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개인 상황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으니 자세한 상담은 가까운 주민센터나 복지 담당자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의 상황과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면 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 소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